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신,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멘. 자, 오전 설교에 다 이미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음, 우리 기독교의 감사의 본질은 인자하심을 인하여 감사하는 겁니다. 어, 다른 제목이 있더라도 그 인자하심으로 인한 감사가 아니면 사실은 어, 하나님께 어, 합당한 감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어, 우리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은혜로 내게 이렇게 모든 것을 누리고 있다. 그런 감사, 겸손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예?
자, 어, 제가 이제 맥추 감사주일 육행시를 지었습니다. 설교를, 설교를 내진 않았지만은 또 제가 되면 또 입상을 하면 좀 그렇잖아요, 모양새가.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입상을 내가 입상을 할까 싶어서 못 냅니다. <laughs> 입상을 하면 안 되니까. <laughs> 그래서 그냥 발표로 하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지었습니다. 두 가지. 맥주 나는 하나 두 가지를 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운을 띄워주시면 이거 설교로 대신합니다. <laughs> 맥주 감사절 맥 한번 하겠습니다. 운을 띄워주세요. 시작. 맥주인지 맥추인지 불신자들은 헷갈려 하지만은 맥추 감사주일이란 보리를 추수하여 지난 반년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날로 사사로운 감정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되 일일이 감사 제목을 다 열거하지 못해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감사합시다. 이 절 남아서 이 절. 이 절입니다. 이 절. 바쁜 가운데 한 거예요, 제가. 이 절 하겠습니다. 다시 다음. 맥 빠진 모습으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추상 같은 주님의 전도 명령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구하면 사이다같이 시원한 성령의 은혜가 주일마다 위로부터 쏟아 부어지리니 일어나라 침산동부 교회여. <laughs> 예, 감사합니다.